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위 용부장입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자료를 올려드립니다. 프리뷰는 항상 이 영상 하나면 끝납니다. 코로나 사태로 자영업자든 실업자든 힘드신 거 압니다. 단번에 빚정산 할 방법 찾고 계시죠? 저 용부장과 스포츠토토로 적중해서 빚청산 및 목돈 마련해봅시다. 영상 시청에 앞서 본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유익한 영상이 업데이트될 때마다 즉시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요미우리 대 히로시마. 직전 경기에서 7대2 승리를 거둔 요미우리는 타카하시 유키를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타카하시는 지난 요코하마전에서 5.2이닝 4피안타 1피홈런 3사사구 3탈3진 2실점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다. 올 시즌 7경기에 나와 5승 평균 자책점 1.89를 기록하며 압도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노가미 료마, 타카나시 유헤이, 오에 류세이, 티아고 비에이라, 토네 치아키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이다. 직전 경기에서 2대7 패배를 당한 히로시마는 쿠리 아렌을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쿠리는 지난 주니치전에서 6이닝 6피안타 1사사구 5탈3진 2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 올 시즌 7경기에 나와 4승 3패 평균 자책점 3.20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하다. 하지만 직전 경기에서 로베르트 코르니엘이 3실점, 타카하시 미키야가 1실점을 내줬다는 점은 불안하다. 요미우리는 타카하시와 불펜진 모두 안정적이다. 직전 경기에서 멀티히트를 기록한 하야시 코타를 막아낼 가능성이 높다. 반면 히로시마는 쿠리가 안정적이지만 불펜진이 불안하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뜨린 오카모토 카즈마와 저스틴 스모크를 막지 못하며 요미우리가 승리할 전망이다. 최종 픽. 승무패 요미우리승, 핸디캡 마이너스 1.5 요미우리승, 언오버 6.5 언더 추천드립니다. 오릭스 대 치바롯데. 직전 경기에서 6대5 승리를 거둔 오릭스는 야마모토 요시노부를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야마모토는 지난 니혼햄전에서 7이닝 4피안타 1피홈런 1사사구 9탈3진 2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 올 시즌 8경기에 나와 3승 4패 평균 자책점 1.99를 기록하며 압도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히가 모토키, 토미야마 료가, 노미 신지로, 무라니시 료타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이다. 직전 경기에서 5대6 패배를 당한 때는 이와시타 타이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이와시타는 지난 소프트뱅크전에서 5이닝 5피안타 1피홈런 2사사구 5탈3진 3실점을 기록하며 불안한 피칭을 선보였다.
하지만 올 시즌 6경기에 나와 3승 2패 평균 자책점 3.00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하다. 그러나 직전 경기에서 스즈키 쇼타와 카와무라 토키토가 1실점씩 내줬다는 점은 불안하다. 오릭스는 야마모토와 불펜진 모두 안정적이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뜨린 레오니스 마틴을 막아낼 가능성이 높다. 반면 지바 롯데는 이와시타가 안정적이지만 불펜진이 불안하다. 직전 경기에서 멀티 홈런을 터뜨린 스티븐 모야와 한 개의 홈런을 때려낸 오카다 타카히로를 막지 못하며 오릭스가 승리할 전망이다. 최종 픽. 승무패 오릭스 승, 핸디캡 마이너스 1.5 오릭스 승, 언오버 6.5 언더 추천드립니다. 라쿠텐 대 니혼햄. 직전 경기에서 3대2 승리를 거둔 라쿠텐은 노리모토 타카히로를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노리모토는 지난 세이부 전에서 7이닝 6피안타 1피홈런 3사사구 10탈3진 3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 올 시즌 7경기에 나와 3승 1패 평균 자책점 2.89를 기록하며 수준급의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후쿠야마 히로유키, 숭자오, 마츠이 히로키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인 부분이다. 직전 경기에서 2대3 패배를 당한 니혼햄은 카토 타카유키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카토는 지난 오릭스전에서 7이닝 4피안타 무사사구 5탈3진 무실점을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올 시즌 6경기에 나와 3승 평균 자책점 2.25를 기록하며 수준급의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하다. 하지만 직전 경기에서 브리안 로드리게스가 1실점을 내줬다는 점은 불안하다. 라쿠텐은 노리모토와 불펜진 모두 안정적이다. 직전 경기에서 멀티히트를 기록한 니시카와 하루키와 히구치 류노스케를 막아낼 가능성이 높다. 반면 니혼햄은 카토가 안정적이지만 불펜진이 불안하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뜨린 아사무라 히데토를 막지 못하며 라쿠텐이 승리할 전망이다. 최종 픽. 승무패 라쿠텐 승, 핸디캡 마이너스 1.5 라쿠텐 승, 언오버 7.5 언더 추천드립니다. 한신 대 야쿠르트. 직전 경기에서 3대14 패배를 당한 한신은 니시 준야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니시는 아직 1군에 등판한 적이 없는 투수다. 지난 시즌 2군에서 11경기에 나와 4승 3패 평균 자책점 4.00을 기록하며 불안한 피칭을 선보였다. 이번 경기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오노 타이키가 4실점, 모리야 키요스에가 3실점, 쿠와하라 켄타로가 2실점을 내줬다는 점도 불안한 부분이다. 직전 경기에서 14대3 승리를 거둔 야쿠르트는 다쿠치 카즈토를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다쿠치는 지난 히로시마전에서 7이닝 5피안타 2사사구 5탈3진 무실점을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올 시즌 7경기에 나와 1승 2패 평균 자책점 3.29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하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우메노 유고, 시미즈 노보루, 사카모토 코시로, 요시다 다이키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이다. 니시는 아직 1군 무대에서 검증이 되지 않은 투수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뜨린 무라카미 무네타카를 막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반면 다쿠치의 올 시즌 피칭은 안정적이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뜨린 멜 로하스 주니어를 막아내며 야쿠르트가 승리할 전망이다. 최종 픽. 승무패 야쿠르트 승, 핸디캡 마이너스 1.5 야쿠르트 승, 언오버 7.5 오버 추천드립니다. 세이부 대 소프트뱅크. 직전 경기에서 2대8 패배를 당한 세이부는 이마이 타츠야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이마이는 지난 오릭스전에서 7.2이닝 6피안타 4사사구 5탈3진 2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 올 시즌 6경기에 나와 2승 2패 평균 자책점 2.39를 기록하며 수준급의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직전 경기에서 이토쇼가 2실점, 마츠오카 코키와 오가와 류야가 1실점씩 내줬다는 점은 불안한 부분이다. 직전 경기에서 8대2 승리를 거둔 소프트뱅크는 마츠모토 히로키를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마츠모토는 지난 세이부전에서 5.1이닝 4피안타 2사사구 6탈3진 1실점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다. 하지만 올 시즌 6경기에 나와 1승 2패 평균 자책점 5.13을 기록하며 무너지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충분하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직전 경기에서 타케다 쇼타가 완투승을 거두며 불펜 소모가 없었다는 것이다. 이마이의 올 시즌 피칭은 수준급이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뜨린 야나기타 유키를 막아낼 가능성이 충분하다. 반면 마츠모토는 올 시즌 무너지고 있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뜨린 오카다 마사토시를 막지 못하며 세이부가 승리할 전망이다. 최종 픽. 승무패 세이부승, 핸디캡 1.5 세이부승, 언오버 7.5 오버 추천드립니다. 요코하마 대 주니치. 직전 경기에서 1대5 패배를 당한 요코하마는 하마구치 하루히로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하마구치는 지난 요미우리전에서 7이닝 6피안타 5사사구 5탈3진 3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 달성에 성공했다. 올 시즌 8경기에 나와 2승 3패 평균 자책점 3.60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쿠니요시 유키가 1실점을 내줬다는 점도 불안한 부분이다. 직전 경기에서 5대1 승리를 거둔 주니치는 우메츠 코다이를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우메츠는 지난 요코하마 전에서 5이닝 2피안타 2사사구 4탈3진 무자책점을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올 시즌 1경기에 나와 1패 평균 자책점 0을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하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후지시마 켄트, 하시모토 유키, 라이델 마르티네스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이다. 요코하마는 하마구치가 안정적이지만 불펜진이 불안하다. 직전 경기에서 3안타를 때려낸 오시마 요헤이와 쿄다 요타를 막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반면 주니치는 우메츠와 불펜진 모두 안정적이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트린 이토 히카리를 막아내며 주니치가 승리할 전망이다. 최종 픽. 승무패 주니치 승, 핸디캡 1.5 주니치 승, 언오버 6.5 언더 추천드립니다. 건승하세요.